우리 정유민 배우님과 우리 성훈 배우님.
네, 뭐 짧지만 하이라이트 영상 속에서는 이 두 분의 케미가 너무나 비춰져서 기대가 아주 크게 됩니다.
예. 예.
정면 바라보시면서 네, 조금 부끄러우실 수 있지만 우리 정유민 배우님께서 살짝 팔짱 가능하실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좀 굉장히 돈독하거든요.
아, 너무 돈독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분은 또 복수를 위한 계약금으로 손을 잡은 후 또 운명을 개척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는 카타르시스 로맨스를 선보일 전망입니다.
아, 사실 제가 설레. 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네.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아, 네, 손 한번 만들어주시고, 네.
예, MTN. 네.
자, 다음 포즈로 정면 바라보시면서 두 분이 함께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아, 조금 쑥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네.
아우. <laughs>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두 분이 선사할 카타르시스 로맨스란 과연 무엇일지. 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또 이게 형평성이 어긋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아, 좋습니다. 완벽한 하트의 정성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렇죠.
오른편도 봐주시고요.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자, 이 두 분이 보여드릴 로맨스, 짜릿한 복수극 어떨지 기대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